귀한 찬양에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이 시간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2차 세계대전에 유대인 포로 수용소에서 살아나온 사람들이 3.5% 정도였다고 합니다. 28명 중에 1명 정도만 살아남았고 나머지는 다 수용소에서 죽음을 맞이한 것입니다. 살아남은 사람 중에 빅터 프랭클리라고 하는 심리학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살아 돌아와서 쓴 책이 죽음의 수용소라고 하는 아주 유명한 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 사람이 죽어간 이들의 공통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죽음을 맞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번 크리스마스에는 나갈 수 있겠지. 이번 부활절에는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다가 그것이 꺾이게 되면 더 깊은 절망에 빠져서 시름시름 앓다가 죽어갔다고 그가 설명했습니다. 비슷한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베트남 전쟁에서 살아 돌아온 미군 장교 짐 스톡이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이분은 8년 동안이나 베트남에서 포로 수용소에 갇혀 있었습니다. 이분이 돌아왔을 때 기자들이 물었습니다. 같이 잡혀있던 사람이 다 죽고 당신만 돌아왔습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었습니까? 이분도 빅터 프랭클리와 비슷한 대답을 했습니다. 그들은 모두 대책 없는 낙관주의자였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긍정적인 생각이 나쁘다는 것은 절대로 아니지만 현실 감각이 결여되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것 같은 시간 속에서는 막연한 희망을 가지고 간신히 하루하루를 버티면서 살아가는 것보다 현실을 인정하고 오늘의 과제에 집중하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찾는 것이 더 지혜로운 삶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언제 끝날지 그 날짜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하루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끝이 보이지 않는 미래에 대한 섣부른 낙관을 버리고 오늘 하루 인간으로서의 존엄을 지켜나가는데 집중했습니다. 나는 하루에 한 번 배급되는 반잔의 물과 커피를 다 마셔버리지 않고 조금 남겨서 이를 닦는 데 썼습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사람됨을 증명했습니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현실은 혹독하고 참담하지만 그것이 나에게 허락된 오늘 하루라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오늘 이루어야 할 그날의 과제를 하나하나 수행해 갈 때 살아남을 진짜 희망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부여된 동일한 과제가 아닌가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 고난이 있을 때, 오랫동안 해결되지 않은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 이 일을 다루어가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것, 그때까지만을 기다리는 것 아니라 문제 안에도 오늘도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지혜로운 삶인 줄로 믿습니다. 포로 생활이 끝나면 어떻게 해야지, 나가면 어떻게 해야지가 아니라 오늘을 살아내는 일에 가치를 부여했던 것처럼 우리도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어려움이 끝나고 나면, 좋은 결과가 나오면, 기도가 응답되면, 바쁜 일이 끝나면 그때 하나님을 찾겠다는 것이 아니라 오늘 비록 무겁고 외롭고 아픈 상황을 마주하고 있다고 할지라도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려고 힘쓰는 것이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의 삶인 줄로 믿습니다. 어려워도 여러 가지 분주해서 집중하기가 버거워도 오늘 내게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또 오늘 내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며 하루하루를 채워나가는 일을 성실히 할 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우리에게 승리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에베소서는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에베소 교회 교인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에베소 교회 안에는 다툼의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와서 붙잡아주고 권면해줄 지도자가 바울이 지금 없었습니다. 그들이 우왕좌왕해서 어찌할 줄 모르는 두려운 마음 가운데 있었고 많은 사람들이 떠나가기도 했습니다. 무엇보다 바울이 언제 나타나고 언제 다시 우리와 만날 수 있을지 예상조차 할 수 없었고, 그래서 다툼과 관계의 문제들이 점점 더 어려워져 갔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위로하며 믿음으로 이겨내기를 바라며 쓴 편지가 바로 에베소서입니다. 이 편지를 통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회복이 일어났습니다. 당장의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상황을 바라보는 눈과 태도가 달라졌습니다. 훗날 바울이 나왔을 때로 유기시키려 했던 그들이 오늘을 바꾸어 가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주신 말씀을 통해 어떻게 오늘을 살아가고 어떤 변화를 조금씩 이루어 가야 하는지, 바울이 어떻게 그들의 삶에 권면했는지, 또 우리의 삶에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오늘 하나님을 붙잡아야 합니다. 10절부터 13절까지 말씀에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며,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여 악한 날에 능히 대적하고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그 영광을 누리기 위해 깨어 있어야 한다라고 바울이 권면합니다. 삶에서 일어나고 있는 문제들, 그 안에 숨겨져 있을지 모를 사단의 공격들을 분별할 수 있도록 깨어서 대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아픔과 두려움의 시간들이 있을 때 우리의 신앙을 해이하게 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건 사단의 공격입니다. 신앙의 노력들을 문제가 해결된 뒤에 하겠다고 유예하고 있다면 사단의 속삭임인 것을 우리는 알고 경계해야 합니다. 그 일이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그리고 그 일에 대한 기다림이 길어지면 점점 우리의 마음도 지치고 영적으로도 해이해질 때가 있습니다. 에베소 교회 성도들은 원래 열심을 내어 믿음으로 삶을 살아내기 위해 힘썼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부유하고 또 화려한 도시였던 이 에베소에서 믿음을 가지고 성도로 살아가기로 결단했던 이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스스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마주했을 때, 지도자 바울의 부재가 있었을 때 점점 피로도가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은 바울이 다시 찾아온 이후에야 해결될 수 있다고 판단해서 바울을 만난 뒤의 시점으로 문제 해결을 미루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과의 관계 그리고 성도들과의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했고 사단이 그 틈을 타고 들여오려 하는 것을 주의해야 한다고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크게 느껴지는 어려움과 두려움의 시간에 가장 먼저 집중할 것은 오늘 우리와 함께 계시는, 여전히 변함없이 나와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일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입니다. 문제를 바라보게 되면 더더욱 어려워지고 문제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나를 바라보게 되면 더더욱 낙심만 됩니다. 그럴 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은 눈을 들어 하나님을 먼저 바라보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어려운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여전히 동일한 사랑으로 우리를 비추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나중에 훗날 괜찮아지면으로 유예시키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받아들이고 주어진 환경에서 조금 불편해졌더라도 하나님을 찾는 노력을 계속해야 합니다. 우리는 불과 몇 년 전에 코로나 때문에 감당할 수 없었던 시간들을 마주했었습니다. 지금 생각해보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경우도 있었지만 당시에는 굉장히 큰 충격이고 두려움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코로나가 끝나면 신앙생활 하겠다고 멈추지 않았습니다. 주어진 불편한 환경에서 예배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냈고 함께 할 수 있는 일들을 준비했습니다. 불편한 시간이었지만 불평으로만 이어지지 않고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가 배운 것도 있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여겼던 그리고 습관처럼 했었던 행동이 어떤 의미가 있고 또 얼만큼 감사한 일인지를 우리는 다시 깨닫게 되었습니다.
코로나가 끝나기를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그 시간들을 여전히 하나님 앞에서 성실히 보내면서 습관처럼 예배드리고 습관처럼 출석했을 때는 갖고 있지 못했던 예배와 신앙생활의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감사한 시간이었습니다. 신앙생활이 어려워지고 혹 삶의 불편함이 생겨날 때는 우리가 멈출 때가 아니라 하나님께로 더 진지하게 한 걸음 나아갈 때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흔들리지 않고 믿음으로 점점 더 나아가고 오늘 내 삶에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에 가까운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수능 시험이 이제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우리 수험생들을 위해서 힘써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시험뿐만 아니라 앞으로의 삶과 하나님의 자녀로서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수험생, 청소년들, 그리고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이 아마 시간 사용에 관한 유혹을 가장 크게 받을 것입니다. 시험이 끝난 후에, 취업이 끝난 후에, 바쁜 일이 해결된 후에 신앙생활을 다시 하겠다라고 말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물론 바쁜 삶을 살아가야 하는, 또 자격증 시험이나 인증 시험이 모두 다 주일로 바뀌어버린 이 시대 속에서 애쓰는 이들이 대견하고 또 안쓰럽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여기에는 큰 함정이 있습니다. 우선순위가 바뀌어버린 경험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시험이, 취업이, 결혼 준비가, 가족들과의 여행이 예배보다 우선되어진 시간을 직접적으로 혹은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되면서 시간 사용의 주권이 내게 있다고 착각하게 됩니다. 아삽은 시편 50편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으로 태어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니라 예배하기로 약속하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기로 결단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은 우리가 예배하는 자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자로, 오늘 기도하는 자로 살고 있는가, 이 질문으로 점검되어져야 합니다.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급하고 분주한 일이 있을 때, 그때 더욱 하나님을 먼저 찾으시기 바랍니다. 훗날로 유예하면서 그 빈틈으로, 그 해이해진 마음으로 사단이 들어와서 우리를 공격하고 흔들지 못하도록 주어진 하루하루 내 삶에 매일매일 동행하시는 하나님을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오늘 하나님을 찾는 이에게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회복과 승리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은혜를 붙들어야 합니다.
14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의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라고 바울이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든든히 무장해야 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보호장비 삼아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보호장비를 만드는 재료를 보면 진리, 의, 복음, 믿음, 구원, 성령입니다. 이러한 것들로 무기를 만들고 나를 보호할 투구를 만듭니다. 재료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내가 가지려고 한다고 얻으려고 노력한다고 해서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셔야지만 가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가 어려움 가운데 해야 할 일, 우리가 분주한 가운데 해야 할 일은 우리가 가진 것들로 방편을 찾고 우리의 생각으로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보다 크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들로 눈을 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붙잡게 되는 것이 아마 그 사람의 진심일 것입니다. 어려운 위기의 상황에 우리가 손을 뻗어서 무엇을 붙잡느냐가 내가 지금 무엇을 의지하고 있느냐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바울은 그 순간에 은혜를 가장 먼저 붙들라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들에 더 집중하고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허리띠가 우리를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허리띠의 재료인 진리가 우리를 지켜줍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의 중심이 될 때 우리의 생각대로 허리띠 삼고 욕심대로 검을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붙잡을 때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가 이 마음을 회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더 가까이 다가가며 또 이 은혜를 지켜나가게 되는 마음을 품게 되기를 바랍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은혜를 매일 받는 것으로만 이해해서 불평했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구원해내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요구하신 것은 광야에서 허락된 자유를 은혜로 지켜내는 훈련이었습니다. 말씀을 지키는 것이 그들이 경험한 놀라운 은혜를 지켜내는 일이었습니다. 매일 떨어지는 만나와 메추라기를 당연하게 생각했던 이들이 고기를 먹고 싶다고 불평했던 것도 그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을 당연히 여겼기 때문입니다. 가나안 땅을 허락하여 주셨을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새로운 삶의 터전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말씀을 지켜내라고 그 땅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은혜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놀라운 사랑에 감사할 때 찾아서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덜 사랑하신 적이 없고 부족하게 은혜를 부어주신 적도 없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육신의 연약함이 떠나가기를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셨던 거절의 응답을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고린도후서 12장 9절 말씀에 내 은혜가 네게 이미 족하도다라고 고백합니다. 우리는 더 나은 상황이 왔을 때, 우리가 바라고 소원하는 일이 이루어졌을 때 응답받고 은혜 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는 이미 족하고 또 넘치고 또 가장 아름답게 채워주셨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깨닫게 될 때 환경의 은혜가 아니라 우리의 삶 존재 자체가 은혜인 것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은혜를 이미 주셨고 우리를 사랑해 주셨고 지금도 부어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은혜를 구하는 일에도 열심을 내지만 이미 주신 은혜를 찾아서 감사하며 그 은혜를 지키는 데도 힘써야 합니다. 불신자로 70여 년간 사셨던 한국의 석학 이어령 박사님이 한 10여 년 전에 따님의 기도의 열매로 신앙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시집을 하나 쓰셨습니다. 어느 무신론자의 기도라는 책입니다. 이 시집의 서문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딱정벌레가 있습니다. 겉은 갑주처럼 딱딱하지만 뒤집어 놓으면 말랑말랑한 흉부가 있습니다. 생명은 부드러운 것이기에 딱딱한 껍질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상하기 쉬운 온몸을 무쇠로 둘러싼 로마의 갑주병과 같습니다. 우리는 부드러운 것을 지키기 위해서 항상 무쇠처럼 단단한 물질에 둘러싸여 지냅니다. 우리의 생명이 연약하기에 우리에겐 단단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생명도 삶도 연약하고 흔들리기 쉬워서 우리를 붙잡아 주실 든든한 하나님의 은혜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우리는 이것을 날마다 구하고 또 주신 은혜들을 찾아서 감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스스로 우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우리를 지켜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우리의 긴장이 해이해지고 피로감이 쌓일 때를 기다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또 바쁘고 분주한 순간 우리가 우선순위를 혹 잃어버리는 그 틈을 타고 우리를 계속해서 유혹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습관적으로 하던 일을 멈추고 진지하게 감사함으로 우리 신앙에 접근하고 주신 은혜들을 기억하고 찬송하며 그 일을 더욱더 마음으로 지켜내기 시작할 때 우리를 승리에 더 가까운 삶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마음이 어려울 때, 낙심될 때 이미 주셨던 은혜를 붙잡는 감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서로를 위한 기도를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에서 오늘 본문 18절부터 20절까지 말씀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계속되는 전쟁에서 기도는 필수입니다. 열심히 충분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형제 자매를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끊임없이 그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서로 기운을 북돋아 주어서 누구도 뒤처지거나 낙오하는 일이 없도록 하십시오. 비록 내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지만 이 메시지를 그들에게 전할 책임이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힘들 때는 더욱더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인 것을 발견하고 그 일에도 여전히 힘쓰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나에게뿐만 아니라 나와 연결된, 그래서 나와 연결된 이들을 서로 지켜줄 지체들을 위해 기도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막연히 다가올 그날을 기다리는 것보다 합력하여서 오늘 함께 살아내야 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믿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멈추게 하고 예배 생활보다 다른 것들이 먼저 되어져도 괜찮다는 이 세상의 유혹 앞에서 우리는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서로를 이끌어 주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시고 혼자 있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를 묶어주셨고 하나 되게 하셨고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예배하는 것만이 존재의 이유가 아니라 주신 사명 앞에 함께 나아가는 것이 성도로 불러주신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것입니다. 힘들고 지쳐있는 성도들을 바라보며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함께 한 걸음을 걸어가는 복된 모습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려움 속에서 오늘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면 막연한 기대감을 가지고 하루하루 시간을 낭비하고 내일로 미루는 것이 아니라 내 상황을 인정하고 맡겨진 과제와 삶의 문제들을 지혜롭게 풀어나가는 성실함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은혜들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은혜를 더욱 붙들고 또 그 상황에서도 서로를 위한 기도를 잊지 않는다면 이 시간은 우리에게 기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건강하고 아름답게 균형 잡힌 하나님의 백성으로 성장하는 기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혹시 어려움 가운데, 고민 가운데, 분주함 가운데 계신 분들 있다면 하나님이 오늘 나와 함께 계심을 늘 믿음으로 고백하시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감사함으로 낙심된 마음을 이겨내시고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할 때 중보기도를 통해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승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거룩하고 복된 주일 저녁 예배로 하나님 앞에 모일 수 있도록 허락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문제 앞에서 눈이 가리워져 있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집중하며 주신 은혜를 지키고 또 함께 묶어주신 성도들이 하나 되어 기도하며 승리를 누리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